65세 이상 3명 중 1명은 치매 위험군입니다. 하지만 치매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3분 안에 치매를 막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음식입니다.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는 기억력 강화에 좋습니다. 연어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뇌세포를 보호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호두와 아몬드는 두뇌 에너지 충전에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와 시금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뇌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양이라도 매일 챙겨 드세요. 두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 30분 걷기, 뇌 혈류를 개선합니다. 책 읽기, 퍼즐 맞추기, 글쓰기는 뇌를 자극합니다. 기억력 유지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회적 교류는 치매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치매 예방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식탁 위에 한 끼, 하루 30분 운동, 가족과의 대화. 이 작은 습관들이 우리의 뇌를 지켜줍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